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소나무전지 열세 번째 이야기, 전지 전문가와 현장에서 대화로 풀어보는 전지이야기 제사 탄입니다. 소나무전지 실무 전지 전문가가 말하는 전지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현장으로 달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이 한쪽 면을 전지한 상태를 지금 보고 계실 겁니다. 면으로.
고르네요.
예. 그런데 이제 봤을 때 이 부분, 요 부분이 좀 올라와 있죠?
예, 톡 튀어 올랐네요.
예, 톡 올라와 있죠?
예.
요 부분은 이제 감수를 해야 될 부분이 있어요. 이걸 자르면 단은 정확히 맞아 들어갈 거예요, 층층이.
예.
그런데 이 가게 풍성하다고 느끼는 상황이 좀 떨어질 거예요. 이거를 만약에 유인 작업을 통해서 나무를 만들어낼 수가 있거든요.
예.
틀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이걸 감수를 하기가 아, 힘들다.
예. 예. 예.
그러면 이거 제거가 많습니다.
아, 요건 유인 작업이 필요한 어, 가지로 살려둔 거네요.
예. 그런데 아마 이거 지금 하시기 힘들 거예요. 유인 작업 크게 잘 못하시니까 제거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상황이 어떻게 변하나 보세요. 상황의 단뜨기가 확 바뀌었죠.
예.
면이 이제 정확히 거의 비슷해 맞아 들어가죠.
그러네요. 포인트를 맨 위에다가 하나를 두시는데 사장님은 어, 조금 더 풍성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 중간중간에 포인트를, 야, 작은 포인트를 하나씩 주는 건 어떤가요?
네. 이런 가지 우에?
이, 저기 줬으면 여기도 중간 포인트를 하나 두고 저쪽에도 하나 두는 거는 어떤가요?
아, 그 방법은 아주 적당한 방법이라고 생각은 안 돼요.
아, 일체감이나 이런 게 떨어진다.
왜냐하면, 어, 쉽게 말하면 여기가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대통령 이하, 대통령 밑 이하에 뭐 군수 시장들, 여기를 이제 어떤 지방도시라고 봤을 때 군수 시장들을 이렇게 좀 내세우자, 그 뜻이거든요.
예. 그렇지. 예. 예. 그렇지, 그렇지.
예. 그런데 전체적으로 두에서 보잖아요.
특, 특출난 도죽차, 예.
멀리서 보면 이따 한번 이제 전체적인 두에서 한번 봤을 때 요렇게 블록블록 올라와 있잖아요.
그렇죠.
이것도 지금 올라온 상태인데 올라와 있으면 어떤 그 모난 가지가 하나 쭉 올라와 있는 것처럼 보여요.
음,
이렇게 하나가 이렇게 돌출이 돼 있으면 여기도 잘라낼게요. 잔잔한 게 낫습니다.
음,
잔잔하게 서로 어울리는 게 맞아요.
음, 전체의 어울림이 중요하네요.
그렇죠. 여기서 하나 이렇게 탁 튀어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나오면 굉장히 보기 싫어요.
중간, 아,
기준점이 안 맞아서 그래요. 분, 기준이 흐트러지기 때문에 어, 보기가 싫어요. 나무는 폭을 줄여놓으면 줄여놓을수록 더 가지, 나무가 다박하게 보여요.
예,
이걸 만약에 길게 펼쳐놨다.
예.
펼쳐놓는 방법은 아까 얘기했듯이 끝에서 자르는 거겠죠? 펼쳐놓으면은 가지는 산만해 보일 수밖에 없어요, 나무는.
음.
그래서 폭을 줄여가면서 키우, 줄여놓은 상태에서 키워나가야 가지 자체가 형성이 곡도 많이 나오고 하지, 애초부터 크게부터 키워나겠다 하면은
이게 참 사다리 세우는 것도 체계적으로 좀 배워야 되는데죠.
여기 보세요. 여기 사다리 발 끝에 꼭 이렇게 눌러줘.
아, 끝을 발로 콱 밟아줘라.
아, 그래야 이게 안 밀려요. 사다리 떨어지는 그 사고가 얼마나 많은지. 아, 나도 마음고생 많이 했던 사람이.
확실히 프로는 이래, 저거, 저, 뭐고, 고지가 이를 쓴 거 보면 달라요. 아, 우리는 여기다가, 가운데다가 사다리를 세워놔놓고, 낑기대가 끙끙거리면서 산다고. 그러면 멀리서 봤을 때 높, 높낮이 차도 못 봐.
그럴 수 있지.
대신에 세밀하게 자른다고 덜 앉았거든. 다 자르고 나면은, <laughs> 언젠가 자꾸 이상한 거예요.
우리는 이 고지가위 쓰는 게 거의 뭐 손가위 쓰듯이 쓸 수 있어요. 섬세한 것까지 다 집어낼 수 있어. 아, 그럼 이쪽 부분 가겠습니다.
전체적인 고르는 건 역시 고지가위를 가지고 어, 높낮이를 맞춘 다음에 다시,
아니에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고 손이 안 닿는 데는 고지가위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 시간을 절약하려고 사실은 고지가위 쓰는 거거든요. 먼 데 있는 거 내가 저기까지 또 가야 되잖아.
그렇죠.
그러면 시간상으로 다 절약을 하려고 고지가위 쓰는 거죠. 그리고 또 전략도 있지만 먼 데 있는 거 손이 안 닿는 것도 쓰는 거고.
그리고 또 멀리서 보면 저 높낮이가 더 잘 보이잖아요. 곁에서 보면 나는 헷갈리더라고요.
그
높, 높이가 비슷해 보여가 가가지고 멀리서 보면 아이고 거기에 툭 튀어올라고 그러더라고.
근데 이제 하다 보면 그거는 이제 자연스럽게 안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베테랑이 아니라서 그렇다.
이 각에서 저게 안 보여.
예.
그래도 저렇게 가지가 나갔으면 저 부분에 또 가지가 있을 거다라는 걸 우리는 알고 있으니까 그거를 미리 자르죠.
예. 아, 확실히 경험, 경험칙이 중요하다. 지금 이래 보면은 밑이 하나도 안 보이잖아. 꽉 배기가죠.
안 보이죠.
근데 사장님 몇 개 자르고 나면 밑이 환하게 잘 보인단 말이죠.
자, 이 가지는 키워 나가되, 키워 나가되 천천히 키워 나가야 돼.
예. 예.
왜냐면 가지 자체가 지금 많이 뒤로 빠졌죠?
예.
저 목대의 그 기울기를 봤을 때 그 뜻은 뭐냐면은 이거는 뒤 끝부분을 마감을 치겠다는 얘기예요.
예. 아, 너무 크니까 더 이상 수관폭 확대 필요 없으니까
예, 예. 어, 확대를 필요는 하겠지만 천천히 나가도 상관없다는 얘기지.
다른 가지에 비해서 이거는 수건이 더 크니까 빨리 키울 필요가 없다.
그렇지. 가지 폭, 길게 나와 있잖아. 네. 그렇죠.
다른 거는 이거에 비해서 작으니까 빨리 키워야 된다.
그렇죠. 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초보, 내가 일하는 유튜버에 오는 사람들은 초보들이 많아요. 초보들이. 왕초 있죠. 왕초.
아, 저 시청, 시청자분들.
왕초를 위해서, 예, 왕초를 위해서 좀 설명을,
아유, 그건 당연하죠. 시청자분들이 지금 여기도 보세요. 전체적으로 왔지만 이 가지가 조금 올라온 것 같죠.
그렇죠.
예.
티 났네요.
그러면 여기서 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자르는 게 아니라 결국은 이렇게 잘라내야 된다는 얘기죠.
예, 예.
그러면 같이 맞춰놔야지.
그렇게 잘라내고 정리를 해준다. 아,
맞는 것 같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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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쫙.
저쪽의 거는 어쩔 수 없이 고지가위를 써야겠다.
예, 고지가위를 써야 되겠죠. 당연히.
오늘은 소나무전지 실무 전문가가 말하는 소나무전지이야기 제사 탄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오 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